아, 아, 형 말 들, 형 들어왔는데 들려? 직턴? 아, 아, 저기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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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켜졌나? 켜진 거야? 켜진 거겠지? 켜졌네. 야, 가보자. <clears throat> 자, 광고해볼까? 형들 들어와.
울어. 아, 안녕하세요.
야, 자, 어, 야, 지연이 너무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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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왜 안 들려?
야,
오케이, 잘 들리고.
야, 지금 방송 지연이 너무 오래 걸려, 지금. 왜 이래?
왜, 아, 유튜브 방송이요?
어. 이거 왜 이러는 거야, 도대체?
몰라요, 형.
왜 이러는 건데?
형 샀어요, 다?
아니, 아직 안 샀어. 야, 거기 드래곤 라자 모르, 모른대.
아니, 아니, 원큐가 하는데? 헬로 페임을.
어, 모르겠대.
원큐가 하는데 드래곤 라자가
어, 모르겠대. 야, 이거 스트리밍이 안 돼.
됐네.
이거 왜 이래?
잠깐만. 나 이, 아, 구글 기프트 카드도 안 되나?
모르겠어. 그냥 형은 그냥 결제하려고. 어, 나 킬 죽겠다, 씨.
아씨, 나도, 나도 해. 그냥. 지나가자.
신아, 가자이. 야, 이거 지, 이거 지연 왜 이래?
에이,
아씨. 야, 이거 방, 야, 이거 방송 다시 하자.
지연이도 누구예요?
야, 야, 야.
아, 복분자 개 못 봤네. 쓸데도 없네, 씨.